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여러분, 옥탑방 때 기억나시죠? 그놈 옥탑방 한 달 동안 내내, 옥탑방 생쇼 한 달 동안 내내 김상진 총장, 저 김포 형님이 우리 진수 형님까지 한결같이 외쳤던 거 기억나십니까? 네! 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이렇게 외쳤는데 언론들은 박주신 이야기 싹 다 빼고 웬 갑자기 극우단체 새끼들이 와가지고 박 시장 괴롭힌대. 우리가 언제 박 시장 괴롭혔나요?
맞아요.
우리가 외친 건 바로 하나! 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박주신을 데려와라!
자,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